안녕하세요. 마장동 단골 마리오입니다. 얼마 전에 오랜만에 친한 후배를 만났습니다. 요즘 서울 집값이 무섭게 오르고 있는데요. 그때 만난 후배가 이리저리 영끌을 해서 마침내 서울에 집을 샀다고 했습니다. 비록 전세를 맞추고 자신이 들어가진 않았지만 어쨌든 드디어 인서울한 것입니다. 그 얘기를 듣는 순간 저보다 후배지만 형이라고 부를 뻔했습니다. 아직 삼십 대의 나이에 서울에 집이 있다니 대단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솔직히 부러웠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어디까지나 제 상황이 절대 아니고 제 후배의 상황인 것입니다. 저의 상황은 부동산은커녕 지금 살고 있는 집의 대출금을 겨우겨우 갚아가며 살고 있고 종잣돈은커녕 자영업에 뛰어든 지 이제 사 개월 정도 된 아슬아슬한 사십 대의 가장인 것입니다. 그렇다고 후배에 비해 내 형편이 못해서 자괴감이 든다거나 괴롭다거나 하는 건 전혀 아닙니다. 부러운 건 어쩔 수 없지만 그만큼 더 노력하고 열심히 살아야겠다는 마음입니다. 지금과는 달리 옛날의 저는 많은 실수를 했는데 그 실수들 중의 많은 부분은 자기 객관화가 되지 못해서 일어난 실수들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군인이었을 때나 중소기업 다니는 직장인이었을 때나 이백오십, 삼백, 삼백오십 이 사이의 어딘가에 있는 직장인이었습니다. 그런 현실에 맞춰서 삶을 계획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살아야 했지만 예전에 자기 객관화가 되지 않았던 저는 미래는 없이 언제까지나 지금의 현실을 디폴트 값으로 생각하고 그냥 살다 보면 지금보다는 나아지겠지. 공부나 실천이나 행동은 전혀 없이 부동산 유튜브나 주식 유튜브들을 여러 개 구독해놓고 나도 조금만 시드 모아서 시작하면 금방 일어선다. 경매나 단타 몇 번 돌리고 갭 투자 몇 번 하다 보면 나도 십억, 이십억, 삼십억 금방 간다. 이렇게 말 같지도 않은 꿈을 꾸었습니다. 그렇게 시간도 돈도 철 모르고 펑펑 썼습니다. 그 결과가 지금의 저인 것입니다. 이런 나를 바꿔준 게 아내와 아이입니다. 결혼하지 않았다면, 그래서 책임감과 가장의 무게를 경험할 수 없었다면 아마 저는 지금도 철 모르고 어딘가에서 한잔하면서 다음 달의 내가 갚아야 할 카드를 긁고 있었을 것입니다.
자기 객관화가 아주 조금은 되어 있는 지금의 저는 후배와 저의 차이를 분명하게 압니다. 저는 지금 벌려놓은 일을 일단 안정시키고 영세한 일 인 기술자에서 어느 정도 자영업이라는 느낌이 나도록 작고 귀여운 씨들을 만들어야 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런 상황 속에서도 나를 믿고 함께 해준 가족들에게 오늘은 고기를 사줄 형편이 되어 참 감사하고 좋습니다. 먹고 힘내서 내일도 열심히 일해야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도 혹시 힘든 일, 기쁜 일, 이런저런 일들이 있을 땐 저처럼 좋은 사람들과 맛있는 거 먹으면서 나누고 푸는 게 최고인 것 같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마장동 고깃집은 고기도 저렴하고 소주와 맥주도 이천 원이라 친구 만나서 한잔하기 딱 좋으니까요. 한번 들러보시고요. 그럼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 내일도 화이팅입니다.